무조건 옷은 무조건 세일할 때 사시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.
아, 그런데 쇼핑몰에 가면은, 이런 브랜드 매장에 가면은 세일 상품들이 항상 있잖아요. 근데 정가를 기준으로 4만 원 이상을 사야 되는지 아니면 세일가를 기준으로 4만 원 이상을 사야 되는지 그게 항상 모르겠어요, 저는.
저는 제 생각에는 세일가 기준 정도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왜 그 가격으로 내릴까?
음,
내릴 수 있으니까 내리지 않을까? 그 안에 인건비랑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.
음,
근데 품질이랑 다 무슨 비용들이 들어가 있겠죠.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들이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 비용이 4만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? 그렇다면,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세일할 때 대충 폭을 대충 생각을 해서 이 정도 니트면? 하고 이제 사면 되는.
그럼 세일할 때 사는 게 조금 이득이겠네요.
무조건 옷은 무조건 세일할 때 사시는 게 무조건 이득입니다.
아, 그럼 그 중에서 세일을 안 하는 5만 원짜리는 정말 좋은 거. 음,
그러니까 5만 원 이렇게 생각했을 때, 그렇구나 이러면서, 왜 안 떨어질까?
음,
왜 떨어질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
음.
업계분들 나 싫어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뭐 다들 저희도 소비자 입장이잖아요.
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겁니다.
음.